안녕하세요. 어, 소크라테스가 아테네에서 어, 죽기 전에 이렇게 말했대요. 어, 떠날 시간이 되었군요. 나는 죽으러 가고 여러분은 어, 살러 갈 시간이 되었어요. 우리 중에 누가 잘하는지는 신만이 압니다. 오늘 예쁜 옷 보여드릴게요. 어, 첫 번째 상품은 어, 네이비 컬러 이게 롱, 롱 남방이에요. 아우터로 입으셔도 되고요. 여기 허리끈도 있고요. 여기 주머니에 허리, 여기 호주머니 양쪽으로 있어요. 요거 이제 제가 남방 요거 단추 풀어놓은 건데요. 여기 브랜드 여기 써리원 여기 여기 거고요. 여기 옷이고요. 그리고 어 약간 린넨 그런 스타일이고 뒤에 절개선 있고 요거 가슴 단면은 육십일이고 기장은 백이십사예요. 완전 롱이에요. 롱 남방이에요. 롱 남방도 되고 어, 아우터도 되고 요거 되게 이제 퀄리티 좋고 좀 멋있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좀 키 크신 분이 입기에 이런 거 롱으로 잘 어울리시는 분 입기에 좋을 것 같아요. 요거 롱 남방 소재도 되게 좋고요. 요거 컬러감도 네이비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예쁘게 나왔고 여기 요 브랜드가 옷 예쁘게 만드는 집이거든요. 요거는 사이즈가 어, 칠칠팔팔이고 요거 이만 구천 원입니다. 이거 키 크신 분 입기에 딱 괜찮아요. 그리고 두 번째 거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거는 이제 이거 되게 이제 얇은, 얇은 가디건이에요. 요 카사리사 그런 가디건인데 이렇게 옐로우 컬러고요. 앞단추 다 열리는 거고 주머니 있고 요거 이제 얇게 입-, 입는 가디건을 입기에 좋아요. 요거는, 어, 가슴 단면이 오십이에요. 가슴 단면이 오십이면은 가슴 둘레가 백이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어, 육십육 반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요거, 요거 기장은 육십이. 그래서 요거는 세일 해가지고 요거는 만 오천 원 드릴게요. 이거 이제 걸치기에 딱 괜찮아요. 그리고, 음, 삼 번 보여드릴게요. 삼 번은 요거, 어, 약간 파스텔 톤 남방이에요. 앞단추 다 열리는 거고요. 가슴 단면은 육십삼, 기장은 육십, 요거는 팔십팔 사이즈예요. 보시면 이렇게 팔십팔한테 맞는 여기 파스텔 톤이고요. 어, 요 꽃들이 너무 예쁘게 되어 있고요. 요거 다 열리는 거고, 어, 팔십팔 분들 입기에 괜찮아요. 사이즈가. 요거는 세일해서 가격, 어, 요거는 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사 번 보여드릴게요.
사 번은 여기다가 이제 같이 색상 어울리는데요. 어, 그린 컬러 이제 주름 스커트인데요. 요 남방이랑도 요렇게 입으시면 요것도 컬러감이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스커트는 이제 앞으로 입을 수 있는 거고요. 도톰해요. 도톰하고 그린 컬러고, 어, 주름 스커트 되게 예쁘게 되어 있고요. 이거는 기장이 구십이예요. 구십이고 허리 전체 밴딩이고요. 요거는, 음, 허리가 이게 오, 육, 육, 칠, 칠 다 돼요. 허리가 이렇게 막 이렇게 딴, 짱짱한 게 아니고 칠칠까지 다 되는 그런 거고요. 색감도 옷 맞춰 입기에 너무 괜찮고요. 이거 도톰해 가지고 이제 가을에 입으실 수 있는 거예요. 요거 가격 만 구천 원입니다. 요거는 이제, 어, 활용도가 되게 좋아요. 그리고 오 번 보여드릴게요. 오 번은 여기, 어, 요거 청 자켓이에요. 요거는, 어, 긴팔이고요. 요 청자켓은 가슴 단면이 오십이, 기장은 사십사예요. 그래서 요 청자켓은 육십육 반까지 입으실 수 있고요. 요거는 좀 크롭이에요. 좀 짧죠. 짧으니까 이 짧은 거를 소화할 수 있는 분들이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속에다가 이제 후드티를 하나 넣어놔가지고 이렇게 이거 꺼내놔서 이렇게 더 이렇게 하면 좀 영해 보이더라고요. 요 청자켓은 육십육 반까지 입으시면 되고, 요거 짧아서 좀 세일해서 드릴게요. 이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육 번 보여드릴게요. 육 번은 요 안에 넣어놓은 머스터드 컬러 후드 요거 세리사예요. 요거는, 음, 모자 있고요. 요거 약간 칠부 소매예요. 요거, 어, 팔꿈치 가려지는 기장이고요. 어, 요 기장도 엉덩이 덮는 기장이고, 요 세리사 되게 좋아요. 되게 좋고 색상도 예쁘고, 요거 이제 칠부 소매여서 세일로 만 육천 원 드릴게요. 그리고 칠 번 보여드릴게요. 칠 번은 요거 망사 블라우스예요. 요 연핑크고요. 요거 망사인데 약간, 어, 공주님 같은 그런 스타일이에요. 약간 핑크, 연핑크고요. 여기 이제 라인이 블랙으로 리본 되어 있고, 소매도 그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소매도 이렇게 시스루로 되어 있고, 되게 좀 이렇게, 이렇게 블랙 리본으로 되어 있어요. 요거는, 음, 가슴 단면이 사십팔이고 기장 오십팔이어서 이거는 육십육이 입으실 수 있어요. 육십육 사이즈고 요거 세일해서 만 오천 원 드릴게요. 그리고 이게 칠 번이고요.
어, 팔 번 보여드릴게요. 팔 번은 여기다 같이 입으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다가 이렇게 블랙 스커트를 요 블라우스 밑에다가 이렇게 입으셔도 블랙이랑 라인이 블랙이 있기 때문에 잘 맞을 것 같아요. 요 스커트는 소재가 너무 좋고요. 요 스커트는 음, 기장 구십일이에요. 구십일이고 전체적으로 블랙이고 요거는 음, 완전 소재 보들보들이고 허리는 요거, 요것도 다 돼요. 오부터 칠칠까지 다 가능하고 요 스커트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음, 구 번 보여드릴게요. 요 스커트는 패턴은 요렇게 되어 있어요. 요렇게 블랙 바탕에 화이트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음, 구 번 보여드릴게요. 구 번은 요거 핑크 티 블라우스예요. 요렇게 핑크, 전체적으로 핑크고 앞에 네이비 컬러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거는 사이즈가 음, 가슴 단면이 오십오, 기장 육십육. 이거 칠십칠 사이즈예요. 칠십칠이고 요거는 이제 뒤에 여기 뒷단추 하나 요렇게 있고요. 요거 핑크 컬러고 앞에 약간 요렇게 반짝이는 게 좀 있어요. 팔에도 있고. 요거는 좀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여름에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티 블라우스예요. 요거 핑크, 요거 칠십칠 사이즈, 요거는 세일 만 삼천 원 드릴게요. 그리고 십 번 보여드릴게요. 십 번은 이제 앞으로 입으실 수 있는 그 도트 패턴 블라우스예요. 살짝 비카라로 되어 있고 앞에 단추 다 열리는 거고 리본 포인트 있어요. 요거는 이제 바탕이 아이보리 화이트 바탕에 블랙으로 도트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귀엽고 예뻐요. 뒤는 요렇게 비카라여 가지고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거는 사이즈가, 어, 가슴 단면이 사십팔, 기장이 오십팔. 이거 육십육 입으실 수 있어요. 오오육육 입으실 수 있고 요거 세일해서 만 칠천 원 드릴게요. 요거는 오오육육 입기에 딱 좋고 너무 예뻐요. 그리고 원단이 소재가 너무 좋아요. 소재가 진짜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십 번 보여드릴, 요게 지금 십 번이고 십일 번 보여드릴게요. 십일 번은 요 초록색 컬러 블라우스예요. 요거 이제 리본으로 포인트 되어 있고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오십이고 기장 오십구예요. 이거는 육십육 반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가슴 둘레가 백이니까 보시면 초록색 요렇게 되어 있어요. 요런 식으로 초록으로 핑크랑 요렇게 되어 있고 리본 되어 있고 쉬폰이에요. 쉬폰이고 약간 탄탄한 쉬폰이고 되게 보들보들하고 예쁜 블라우스예요. 요거는 가격, 요거 블라우스 초록 요거 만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아이보리 스커트 보여드릴게요. 십이 번은 이 초록이랑 같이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요 아이보리 스커트는 요렇게 입으시면 요렇게 참 어울리는 것 같아요. 요렇게 색상이 예쁘게. 요거는, 음, 스커트가 이거는 기장이, 음, 팔십일이고요. 요거는 이제 허리가 요것도 다 돼요. 오부터 칠칠까지 다 되고, 요거 이제 요런 아이보리 컬러예요. 요거는 세일해서 스커트 요거 만 오천 원 드릴게요. 이것도 되게 활용도가 좋아요. 그리고, 어, 십삼 번 보여드릴게요. 십삼 번은 요거 그 화이트 세리사 브이넥이에요. 요거는, 음, 가슴 단면이 오십삼이고 기장 육십삼이에요. 이거는 칠십칠 사이즈고 이제 여기 넥라인에 이렇게 블랙 라인으로 돼 있어서 깔끔하고 이게 화이트로 잘 입으실 수 있고 소재 되게 좋아요. 요거는 가격 요거 십삼 번 요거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사 번 보여드릴게요. 십사 번은 요거 블랙 치마 바지인데요. 어, 요거 치마처럼 생겼는데 바지예요. 요거 같이 요 화이트랑 요렇게 입어도 블랙 라인이 있기 때문에 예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요거는, 음, 치마 바지는 이거 허리 칠칠팔팔이에요. 옆에 주머니 요렇게, 어, 주머니 있고요. 여기 주머니 있고 허리가 팔십팔까지 돼요. 칠칠팔팔이고 뒤에 뒷주머니 두 개 있고요. 요거는 기장이 팔십육이에요. 이거는, 음, 저도 이거 <laughs> 맨날 입고 다니는데 이거 너무 좋아요. 너무 괜찮고 아직은 한 두 달 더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 삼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어, 십오 번 보여드릴게요. 십오 번은 원피스예요. 어, 위에는 약 화이트 자켓으로 돼서 자켓이랑 이 스커트랑 따로 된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같이 붙어 있어요. 붙어 있어서 한 벌로 되어 있는 거고요. 요거는, 어, 되게 멋있는 원피스인데, 어, 가슴 단면 사십칠이어서 육십육 사이즈예요. 그리고 기장은 백이십오. 이게 되게 멋있어요. 위에 자켓이랑 붙은 그런, 어, 원피스여가지고 요거는 오오육육 입으시면 되고 가격 세일해서 만 오천 원 드릴게요. 보시면 뒤는 요렇게 돼 있어요. 자켓에 이게 스커트랑 화이트랑 블랙이어서 괜찮고 제가 이렇게 대봤을 때는, 어, 롱기장이죠. 백이십오니까. 요거 세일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어, 십육 번 보여드릴게요.
십육 번은 이거 오 사이즈예요. 요거 어게인어스 거예요. 여기, 여기 브랜드 좋고요. 요거 약간, 어, 레이스예요. 레이스로 된 베스트로 입어도 되고요. 이너로 입어도 되고 여러 가지 활용할 수 있어요. 오 사이즈가 입으면 되게 레이스가 너무 예쁘게 되어 있는데 요거는, 음, 오 사이즈여서, 어, 사이즈가 가슴 단면 사십이, 기장 사십일이에요. 되게 고급스럽고 오면 활용하기가 되게 좋아요. 요거 세일 구천 원 드릴게요. 사사오가 입기에 좋고 브랜드도 좋고 되게 퀄리티 되게 좋은 화이트, 어, 베스트도 되고 이너도 돼요. 그리고 십칠 번 보여드릴게요. 십칠 번은 요거 블랙 원피스예요. 요거는, 어, 사이즈가, 음, 가슴 단면이 오십이에요. 오십이니까 가슴 둘레 백이니까 육십육 반까지 허리 요거 조일 수 있는 요거 허리 조일 수 있는 거 있어요. 허리 더 조여서 입으셔도 되고요. 이거는 가슴 단면 오십이고 기장이 백십구예요. 요것도 소재가 너무 좋더라고요. 너무 좋고 이거는 롱 아니에요. 백십구니까, 어, 그리고 요거는, 음, 보시면 너무 괜찮아. 블랙에다 이렇게 화이트로 돼가지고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육십육 반까지 입으실 수 있고 가격 세일해서 이만 원 드릴게요. 그리고 십팔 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십팔 번은 아이보리 컬러 티예요. 어, 도트 패턴으로 여기 주머니 되어 있고요. 뒤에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되게 예뻐요. 예쁘고, 어, 티로 시원하게 잘 입으실 수 있어요. 여름 제품이어서 요거 세일해서 드릴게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오십팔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칠십칠 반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가-, 기장은 오십칠이에요. 요거 칠십칠 반까지 가능하고 시원한 요 티는, 어, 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구 번, 그러니까 제가 파격 세일로 드리는데 그거는, 음, 거의 이제 만약에 열 벌 이상 많이 있었는데 많이 다 판매되고 거의 한두 벌 남은 거 이렇게 세일로 드릴게요. 여름 거 이제 빼려고, 어, 많이 세일해 드리니까, 음, 어쩔 때는 제가, 어, 구입한 거보다 더 저렴한 거니까 이렇게 세일할 때 파격 세일로 드릴 때 이렇게 많이 구입해 놓으셨다가 이제 올 여름에 입고 또 내년에 입고 그럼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십구 번 보여드릴게요. 십구 번은 요거 오렌지 컬러인데 약간 연한 오렌지 컬러 원피스예요. 보시면 넥라인이 브이넥이고 앞에 진주가 있고 소매에도 진주가 있어요. 이거는 사이즈가 작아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사십사, 기장이 백이십이에요. 요거는 오 사이즈예요. 어, 이거는, 음, 가슴 단면이 사십사니까, 어, 가슴 둘레가 팔십팔인 거예요. 스판이 좀 있어가지고 이제 육십육도 날씬 육십육도 입으실 수 있는데, 요건 일단 오가 입으면 딱 좋고요. 요거 니트 원피스, 요거는 오가 입으면 참 예쁘죠. 요거는, 어, 가격 세일 만 원 드릴게요. 그리고 이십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 번은 요거 사이즈가, 어, 육육 칠칠 팔팔 되는 바지예요. 이건 거즈면이고요. 주머니 요렇게 있어요. 입고 끝에 요렇게 레이스가 있어요. 이거 베이지, 연베이지 컬러고요. 거즈면이어가지고 되게 원단 좋아요. 이거는, 음, 기장은 구십이에요. 육육칠칠 입으시면 되고요. 요거 세일해서 만 오천 원 드릴게요. 요거 되게 예쁜 바지예요. 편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어, 이십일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일 번은 요게 앞에 네이비 컬러 조끼하고, 어, 안에 그레이하고 이게 두 개 입은 것처럼 보이는데 붙어 있어요. 붙어 있고 요거는 사이즈가 크지 않아요. 그리고 요거는 열리는 게 아니라 단추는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요거, 요거는 이제 네이비 컬러 티에 네, 아, 저기 그레이 컬러 티에, 어, 네이비 컬러 이렇게 베스트 입은 듯하게, 어, 세리사 니트예요. 세리사여서 되게 시원한 원단이고요. 요거는 사이즈가 크지 않아요. 요거는, 음, 가슴 단면이 사십팔, 기장이 오십이. 요거는 이제 오오육육 입으시면 되고요. 가격 요거 세일해서 요거 만 삼천 원 드릴게요. 이거는, 어, 오오육육 입기에는 너무 예쁜 옷이에요. 뒤에도 요렇게 네이비 컬러 있고요. 오오육육 너무 괜찮고요. 세리사여가지고 되게 요거, 아, 되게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어, 이십이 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하늘색, 어, 카사리사 니트예요. 요거는, 어, 가슴 단면이 사십구, 기장 육십이에요. 요거 육십육 사이즈고요. 어, 카사리사여서 되게 퀄리티가 되게 좋아요. 좋고 블루도 너무 예쁘게 되어 있고, 요거는, 음, 사이즈가 육십육이니까 오오육육 입으시면 되고, 요것도 세일 만 삼천 원 드릴게요. 그리고 이십삼 번. 이십삼 번은 이거 약간, 이거는 사이즈가 커요. 이거는, 음, 가슴 단면이 육십삼, 기장이 육십일이어서 요거는 칠칠팔팔 입으실 수 있어요. 칠칠팔팔 괜찮고, 이거 되게 시원해서 앞으로 두 달 정도는 더 입기에 괜찮아요. 이거 이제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거고, 색상은 요렇게 꽃 플라워가 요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요거는 세일해서 만 삼천 원 드릴게요. 요것도 이제 많이 있었는데 다 나간 거고요. 그리고 이십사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사 번은 어, 진그레이 차콜 티예요. 이거는 사이즈 이것도 커요. 이거는 소재 되게 좋고요. 어, 가슴 단면 육십이, 기장이 칠십이. 이거는 팔십팔 사이즈예요. 팔십팔 입으시면 되고, 이거는 되게 이제 소재 되게 좋아요. 좋고 순면이에요. 요거는 어, 가격 세일 만 원 드릴게요. 요거 팔십팔 사이즈예요. 그리고 이십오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오 번은 어, 제가 입고 있는 요 하늘색 아우터예요. 요거는 이렇게 주머니 있고요. 앞에 단추 다 열리는 거예요. 요렇게 단추 열리는 거고, 이렇게 열리는 거고요. 이렇게 하늘색에 이렇게 베이지 컬러로 되어 있고, 이렇게 기장은 좀 길죠. 이 기장은 어, 이거 백육이에요. 제가 입었을 때 무릎 좀 밑에까지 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어, 롱 기장으로 이거 이제 아우터로 입으실 수 있는 거고요. 어, 보시면 요렇게, 요렇게, 어, 밑에는 어느 정도 나오냐면, 어, 제가 여기 화면에 다 안, 높은 뭔가를 하나 갖다 놓을게요. 이렇게 무릎 좀 밑에까지 오고 이렇게, 어, 주머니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입으실 수 있고, 네, 이거는 대, 어, 가격은 요 세일해서 요거는 이만 칠천 원 드릴게요. 그래서 요렇게, 음, 이십오 번 오늘 여기까지 했습니다. 오늘 이제 행복한 여러분에게, 어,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 되시길 바라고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